오늘 말씀 전도서 10장 8절부터 20절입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쓸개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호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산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전도서 10장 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도의 주의를 요하는 지혜의 활용과 우매자들의 수고의 허무에 대해서 말합니다. 먼저 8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면 불의의 위험 요소가 많은 세상에서 지혜는 유용성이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그 활용에 있어서 고도의 주의가 필요함을 비유적으로 표현해서 말하므로 세상 지혜는 분명 한계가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2절부터 15절에서는 우매자들의 규모 없이 소란스러운 언사와 그들의 모든 수고의 헛됨에 대해서 지적합니다. 마지막으로 16절부터 20절에서는 왕과 대신들의 국사 운영에 상반된 자세를 그 예로 제시하면서 성실과 신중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우매자의 규모 없는 행위는 단지 그 자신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도 화가 미치게 한다 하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세속적 지혜는 무사람이 추구하고 가지기를 소원하는 재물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세속적인 지혜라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 되고 할 수만 있으면 세속적인 지혜도 열심히 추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세속적인 지혜 인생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절대적인 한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자칫하면 우리를 교만에 빠뜨리게 합니다. 잘못 사용하게 될 경우 심각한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따라서 세속적인 지혜 추구하고 사용할 때는 그 한계를 분명히 인식하고 근신하는 자세, 신령한 지혜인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 이를 잘 분별하고 조심을 다해 사용하는 자세가 항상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먼저 일을 성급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지혜와 능력을 먼저 갖출 줄 아는 자 되어져야 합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무딘 철 연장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든다라고 합니다. 아니, 10절 말씀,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 날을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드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 유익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철 연장, 벌목할 때 사용하는 도끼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런 철 연장이 무디어졌다는 것은 도끼가 나무와 부딪히는 과정에서 날의 날카로움이 없어지고 둔탁해졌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만큼 열심을 다해 일했지만 도끼에 무뎌진 날에 관심을 두지 않는 목공은 다른 목공에 비해 힘이 더 들지만 성과는 떨어지는 것인 결과에 처하게 됩니다. 힘만 들지 결과가 잘 나오지 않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런 사실을 예로 들면서 지혜는 우리의 인생에 바로 이런 역할을 하기에 지혜를 얻고 그것을 활용하는 삶을 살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지혜는 삶의 유익함과 효용을 더하기에 그토록 지혜 주기를 간구했고 또 후손들을 향해 지혜와 명철 얻기를 힘쓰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축술에 있어서 획기적인 계기가 된 사건 정약용의 기중기 개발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조선 정조 때 정약용은 서역과 중국에서 전해진 여러가지 기술서를 읽고 기중기의 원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기중기를 개발했습니다. 기중기 개발 당시까지도 성의 축성 과정에서 얼마나 큰 위력을 발휘할지 예측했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중기로 인해서 당초 10년을 예상했던 축성기간을 단 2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경비로 금 4만 개가 절약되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무거운 물건을 기중기로 들어올림으로 인해서 그 과정에서 생겨났을 인명피해를 크게 줄일 수도 있었습니다. 작업 인부들의 수고가 줄어들어 작업 능률은 4, 5배 정도 높아졌습니다. 만약 이런 지식과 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한다면, 사람들만 무시하고 사람들만 독려한다면 어떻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만 작업을 한다고 생각해보면 정말 어리석고 악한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방법의 지혜와 다양한 방면의 지혜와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또 일을 이루는데 그 같은 사람을 잘 활용하는 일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그것을 무시하고 홀로 혼자서 그 일을 담당하려고 한다면 은사나 재능을 무시하고 아무 사람이나 사역을 감당하게 한 것, 그것은 참 어리석은 모습, 무지한 모습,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도 갖지 말아야 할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의 힘을, 교회의 능력을 더 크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능력을 더 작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교회가 더 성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능을 하지 못하는, 억제시키는 그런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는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잘 개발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더 갈구할 수 있는 모습도 가져야 합니다. 지혜는 이렇게 큰 능력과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결코 그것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일하고 수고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에게 필요한 지혜와 지식을 습득하고 잘 준비해서 보다 효과적인 삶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무엇입니까? 지혜자는 그 입술의 말에 은혜를 머금고 있어야 합니다. 지혜와 우리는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지혜와 능력을 소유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에 항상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지혜자라는 말을 잠언에서 말하는 말은 잠언에서 말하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게 되는 신령한 지혜의 소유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말씀을 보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신중함과 일상의 지혜를 교훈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는 보다 넓은 의미의 지혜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혜로운 자의 말은 그 내용과 형식 그리고 태도에 이르기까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호의를 얻는 힘과 마음을 움직이는 그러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자의 말에는 큰 감화력이 있고 다른 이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궁극적으로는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런 지혜자의 은혜로운 말, 인생에 큰 해를 당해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참된 길, 올바른 삶의 방법 등을 제공해주고 그들로 재기하게 하며 다시 일어나 인생을 새롭게 살 수 있도록 활력과 의지를 준다는 점에서 큰 가치와 의미를 가진다 하겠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말을 너무도 쉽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진실된 마음만 가지면 모든 것이 다 통할 것이라 믿는 사람들, 상대방에 대한 배려 없이 그 내용만 직설적으로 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무리 진심 어린 말이라 할지라도 내용과 형식이 배제된 이런 말들 쉽게 듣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외면당하고 심지어는 상대에게 깊은 감정의 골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례로 지하철이나 길가에서 과거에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쳤던 그 모습, 복음을 정접하라는 말 하는 전도자들, 그들 가운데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오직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이다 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전도자들을 보면 먼저 얼굴을 찌푸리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믿는 사람들조차도 참 민망할 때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는 것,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것, 복음이 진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것 참 감사하고 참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배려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믿는 사람들도 민망할 정도면 약간의 문제의 소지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어떤 방법이 더 좋을까라는 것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에게 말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남에게 덕을 세우는 은혜로운 말을 하라 거듭거듭 권고합니다. 여기서 덕을 세운다라는 것은 단지 어떤 내용의 말을 할 것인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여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과 호의적인 태도, 세심한 배려와 사랑의 마음까지 포함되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세상의 지혜를 잘 겸비해서 사람들에게 그 내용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효과적인 방법과 호의적인 태도, 배려와 사랑으로 큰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할 수 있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과 감화력을 끼치며 그들의 인생에 큰 위로와 활력, 희망과 의지를 북돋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 침묵하는 것도 지혜로운 삶의 시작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우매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장래일을 알지 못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도자는 우매자의 특징으로 많은 말을 통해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낸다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히 이런 우매자의 구체적인 말의 내용 중 전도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바 장래일에 대해서 함부로 속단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이런 오늘 말씀 내용을 좀 더 확대 해석하면 미래의 일만 아니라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이나 자신의 한계와 능력을 넘어서는 것을 경솔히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권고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선을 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정확히 아는 것이 아님에도 대충 넘겨짚고 무언가를 판단하고 그것이 마치 확실한 것인 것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도 그 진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함부로 말을 내어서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어그러뜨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깊은 오해나 마음의 상처를 남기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고 동시에 악한 그런 행위입니다.
결코 하지 말아야 할 말이고 저지르지 말았어야 할 행동이다 할 수 있습니다. 대개 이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 그들을 보면 정확한 판단 능력도 인격적인 자질도 갖추지 못한 그런 모습이 허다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우리 아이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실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고 우기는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고 그런 모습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냥 귀엽게만 받아들일 수 있는가? 아니면 도가 지나쳐서 건방지거나 어리석은 것으로 보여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매자가 함부로 말을 내는 것, 자신이 알지도 못하는 일에 대해 속단하고 그것을 떠벌리는 것, 정말 우스꽝스러운 것일 뿐이 아니라 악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대개 자신이 당면한 현실조차 제대로 타개해 나가지도 못하면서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는 먼 미래의 일에 대해 호언장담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더 열심히 살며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함부로 판단하고 무시하는 언행도 서슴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결코 내뱉지 말아야 할 어리석은 언행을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쉽게 범할 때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자신의 일조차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형편이나 상황에 대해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함부로 그들의 일에 대해 끼어들거나 섣부르게 판단하고 자기 방식이나 자기 생각을 조언으로 내놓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모든 사실을 자기가 알고 있고 자기의 생각이 옳고 지혜로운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이런저런 토를 달기도 하고 그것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을 일삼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가 된 신앙 공동체 안에서 분열의 씨가 될 뿐이지 그것으로 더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을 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지혜자라면, 지혜를 원한다면 침묵하는 것도 지혜의 한 방편이다. 지혜를 갖추기 위한 가장 먼저 출발할 수 있는 그 출발점이 침묵이다라는 것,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침묵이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보면 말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관심이 없거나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대충 이야기하거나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냥 종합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침묵함으로 인해서 지혜로운 모습을 갖추는 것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침묵이 위로가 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누구든 우리들은 모두 다 가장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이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지혜와 능력을 먼저 준비하고 그리고 우리의 입술에 은혜가 담겨 있게 하고 함부로 말하기보다는 침묵함으로 인해서 그 지혜를 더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 갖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 올바른 모습이다 할 수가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도 이러한 모습, 지혜를 강구하지만 지혜를 강구하고 그 지혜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며 그 지혜를 더 키우기 위해서 때로는 침묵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지혜를 잘 활용함으로 인해서 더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